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양산 지역 장기요양 등급 어르신을 위한 보물 같은 곳, 저희 올케어 주간보호센터를 소개해드릴게요. 우리 센터는 차 정형외과 대표 원장님께서 직접 설립하신 곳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죠? 그래서 어르신들의 건강관리에 있어 남다른 전문성을 자랑한답니다. 우리 센터에 오시면 가장 먼저 느끼실 수 있는 건 바로 따뜻함이에요. 친절하고 부드러운 직원들이 어르신들을 가족처럼 모시고 있거든요. 매일 아침 어르신들을 맞이할 때마다 우리 직원들의 얼굴에 피어나는 어르신을 향한 미소를 보면 저절로 기분이 좋아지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 센터의 자랑, 바로 맛있고 영양 가득한 식사예요. 어르신들의 건강을 생각해 구성된 메뉴로 매일 다양하고 맛있는 식사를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어르신들께서 밥이 집밥처럼 맛있네 라고 말씀하실 때마다 우리 직원들도 덩달아 신이 난답니다. 또 하나의 큰 장점은 바로 동년배 어르신들과의 즐거운 어울림이에요. 혼자 계실 때는 외롭고 심심하셨죠? 올케어 주간보호센터에서는 동년배의 친구분들과 이야기도 나누고 함께 운동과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매일이 즐겁습니다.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 우리 센터, 정말 활기가 넘친답니다. 건강관리도 빼놓을 수 없죠. 차정형외과 원장님의 지원으로 어르신 한 분 한 분의 건강 상태를 꼼꼼히 체크하고 관리해드리고 있어요. 전문 운동 프로그램부터 인지활동까지 어르신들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어르신께 좋은 우리 올케어 주간보호센터 한번 방문해보시면 어떠세요? 직접 오셔서 느껴보시면 그 따뜻함과 전문성에 반하실 거예요. 어르신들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는 양산주간보호센터, 올케어 주간보호센터는 언제나 어르신과 보호자분들을 환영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아래의 센터 전화로 연락주세요. 함께 웃으며 행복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도록 저희가 늘 곁에서 모시겠습니다.